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제29대 부산광역시 약사회장에 입후보한 기호 3번 최창욱 후보입니다. 약국을 방문을 하면서 많은 약사님들로부터 많은 민원을 듣고 많은 바람을 듣고 많은 아픔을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달라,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게 제 가슴 속에 상당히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약국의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변하면 약사도 변해야 되고 약국도 변해야 됩니다. 이제는 처방조제뿐만 아니라 health and beauty 시장이 여러분들 앞에 펼쳐져 있을 겁니다. 부산광역시 약사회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청사진, 새로운 미래가 있는 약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갈고 닦은 회무 능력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밝은 미래가 있는 약국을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부산광역시 약사회 총무를 시작해서 시약사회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총무를 6년 했고 부회장을 3년째 하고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약사회에서 회무를 하면서 많은 회원들로부터 민원과 사정을 들으면서 약사회가 여러분들이 우리 되고 여러분들이 보호가 되고 미래가 되고 밝은 등대가 되기를 꼭 필요한 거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약사님들은 이제는 꿈이 없다고 그럽니다. 그냥 먹고 살기에 급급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되는 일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본인의 업무를 하시면서 꿈을 가져야만이 미래가 있는 것이고 미래가 있어야 하루하루가 즐거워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희망이 없는 약사는 미래가 없는 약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와 함께 꿈이 있는 약사, 미래가 있는 약국, 존경받는 약사회가 되도록 다 함께 손을 맞잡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부산광역시 약사회가 존경받을 수 있고 이 사회에서 오피니언 리더로서 할 수 있는 약사회가 되도록 앞장서서 나아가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꼭 약속을 드립니다. 먼저 약국에 있는 불용재고 굉장히 힘듭니다. 불용재고는 의약분업이 상품명 처방으로 된 사생아나 똑같습니다. 여러분의 잘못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도매상 주거래 제도를 만들어서 고리 악순환을 꼭 끊도록 하겠습니다. 6개월 정도 지나면 우리가 바라던 그 숙원 사업인 약사회관이 완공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필요한 자금들은 회원 여러분에게 더 이상 부담을 주지 않고 약사의 회무와 대외 성금을 통해서 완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회원 여러분들에게 부담을 지는 일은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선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총선과 대선을 앞두고 이런 과정에서 약사의 정책이 많이 위협받고 흔들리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은 느꼈을 겁니다. 이런 과정에 새로운 약사회장이 중심을 잡고 약사회의 정책이나 약사회의 권익이 손상되지 않도록 여러분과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만 제가 앞장서서 여러분들에게 희망과 미래와 꿈을 드리는 멋진 회장, 보람 있는 약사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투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투표는 꼭 하십시오. 그리고 정책으로 판단해 주시고 또 일할 수 있는 능력과 미래를 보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를 뽑아주신다면 똑소리나게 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약국에서 일 잘하는 무보수 근무약사를 하나 둔 것처럼 똑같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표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선택은 기호 3번, 기호 3번 최창욱 후보를 기억해 주시고 여러분의 앞날과 여러분의 미래, 여러분의 꿈과 행복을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멋진 부산광역시 약사회장이 되도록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